루세나 교황님의 기도 네트워크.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이일 아침기도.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어 물건을 파는 이들을 쫓아내기 시작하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의 집은 기도의 집이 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런데 너희는 이곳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 루카복음 십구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예수님께서는 당신과 우리의 만남 장소인 성전의 고귀한 가치를 훼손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의 삶 안에 머무르시며 모든 이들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십니다. 당신과도 함께 생활하면서 당신의 교사가 되어주시고 당신이 그분의 말씀과 삶을 이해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언제나 당신과 대화하기 위해 말을 건네시고 악마의 유혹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오늘 당신이 머물게 될 모든 공간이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의 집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 안에서 함께 일하며 살아가는 형제자매들이 주님을 만나고 기도하는 장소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낮기도. 믿음이 없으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도 꺼질 것입니다.
믿음과 기도는 떨어질 수 없습니다. 이 길 말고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교회는 친교의 집이자 학교이며 믿음과 기도의 집이자 학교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교회는 하느님의 집입니다. 세례를 받고 새로 태어난 우리의 몸도 성령께서 머무시는 거룩한 하느님의 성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존재 자체가 창조주이시며 구세주이신 하느님을 만나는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과 존재는 부활하신 분을 만날 수 있는 실존적 공간으로 변화됩니다. 자기 자신 밖에서나 특정한 물리적 장소에서 주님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어디에 있든 집에 있는 것처럼 편안한 감정을 느끼며 주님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달의 지향기도를 바치며 교황님의 뜻을 헤아리시기 바랍니다. 저녁기도. 온종일 당신의 마음 안에 머무시며 함께 사셨던 주님께 감사드리십시오. 그래서 당신은 주님을 만나 뵐 수 있었고 그분과 이야기하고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런 주님께 당신은 무엇을 드렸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재물을 모으는데 눈이 멀어 당신이 소유한 모든 것이 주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지는 않았습니까?
세상의 재물은 주님과 형제들을 더 사랑하도록 이끌 때만 진정한 가치를 지니는 것입니다. 단순히 소유하고 싶은 욕망은 자신에게만 집중하여 주위의 모든 것을 외면하게 만들고 말 것입니다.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는 자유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의 도움을 간구하십시오.